갑자기 이제 백밀러에서 연기가 이렇게 보이더래요. 백밀러, 룸밀러에서. 그래갖고 이게 왜 연기가 나지 하고 차를 세웠는데 본네트에서 하얀 연기가 올라오더래요. 이제 본네트를 열었는데 이제 검은 연기로 갑자기 바뀌더래요, 연기가. 근데 차가 갑자기 불이 확 올라와가지고 검은 연기로.
네.
그래갖고 차가 다 그렇게 된 거죠.
안녕하세요, 뻥태기TV입니다. 자, 오늘은 좀 중험하게, 좀 심각한 이야기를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좀 중험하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 구독자분께서 저한테 갑자기 카톡이 옵니다. 안녕하세요, 24살 구독자입니다. 그러면서 카톡이 와가지고 카톡 대화를 하다가, 제 개인 카톡이 제가 유튜브에 제가 공개를 하기 때문에 이것저것 이제 문의가 많이 오고 또 이제 사적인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그런 분들 많으신데, 이렇게 카톡이 오면서 대화를 하다가 포천에서 어느 한 시골길에서 F10 520D인데 주행을 하다가 갑자기 본네트에서 검은 연기가 올라오는 거죠. 주행을 멈춘 다음 본네트를 여니 화재가 발생이 된 겁니다.
포천에서 이제 이렇게 저가 동생을 차를 빌려줬는데, 네, 그래서 이제 포천에서 이렇게 오고 있는데 이제 경고등이 떴대요. 차를 이제 서울로 가야 되니까 이제 빨리 오고 있었대요. 천천히. 뭐 과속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네.
근데 갑자기 이제 백밀러에서 연기가 이렇게 보이더래요. 백밀러, 룸밀러에서. 그래갖고 이게 왜 연기가 나지 하고 차를 세웠는데 본네트에서 하얀 연기가 올라오더래요. 뭔가 잘못된 것 같아서 오일이 없나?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본네트를 열었는데 이제 검은 연기로 갑자기 바뀌더래요, 연기가.
네네.
네, 그래갖고 119에 신고하고 옆에서 보고 있는데 차가 갑자기 불이 확 올라와가지고 검은 연기로.
네.
그래갖고 차가 다 그렇게 된 거죠. 전
요즘에 BMW가 굉장히 EGR 밸브 때문에, EGR 밸브 리콜이라든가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좀 많은 또 사전 리콜을 했고, 또 이제 이미지 타격도 굉장히 많았고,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아서 진짜 국감을 갈 정도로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는데, 이같이 BMW 화재의 위험성 관련해서 EGR 밸브를 리콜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화재가 난다는 거는 EGR 자체가 문제가 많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이 차량은 센터에 지금 가 있는데, 그쪽 담당자분께서 연락이 하도 없으셔서 차주분께서 직접 연락을 또 가합니다. 연락을 하셔서 어떻게 처리가 되는 거냐.
지금 현재로서 BMW에서 왜 연락이 온 게 있나요?
한 3, 4일 동안 없다가 제가 오늘 연락을 했어요.
하지만 다른 핑계를 댑니다. 차주분께서 EGR 밸브를 교환을 받고 그 이후에 사설 공장에서 DPF 클리닝을 받았거든요. DPF 클리닝을 받으셨는데 DPF 쪽에 크랙이 가서 화재가 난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담당자가 혹시 어떤 말을 하던가요?
저 센터 다니는 센터 이제 부장님이라는 분한테 연락이 와서 그분은 이제 DPF가 깨졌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네, 청소 자국이 있다고 하셨는데 제가 이제 청소를 1년 정도 탄지는 1, 2만 정도 운행을 했는데 그 DPF가 갑자기 깨지냐, 저 운행 중에.
네.
그리고 지금 차 보시면 앞뒤로 다 전소되고 뭐 차 520D라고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을 정도인데 거의 앞에서 보면은 DPF가 안 깨지는 게 말이 안 되지 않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 편이 아니라 그냥 좀 공식적인 입장으로 말씀하셔서 좀 안 좋게 얘기를 했거든요, 저랑.
네.
이거는 조금 말이 아다르고 어다른 건데, 제가 알고 있는 자동차 지식으로는 화재가 나면서 DPF 쪽에도 분명히 문제가 생기면서 이제 화재가 전소가 되겠죠. DPF 쪽에 크랙이 가가지고 화재가 난다? 그거는 말이 약간 아다르고 어다른 것 같은데, 정확히 10월 3일 5시 53분에 어느 한 매체에서 뉴스에 나왔습니다. 뉴스에 자료를 기사를 쓰셨는데, 이 기사가 다음날 돼보니 차주분께서 검색을 해보니 삭제가 되었습니다. 네, 이거는 분명히 뭔가가 있겠죠. 뭔가가 있기 때문에 삭제가 된 거겠죠. 여기 지금 이렇게 증거자료까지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삭제가 됐는데, 이거를 지금 현재 BMW에서 어떤 식으로 조치를 취해 주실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분명한 거는 BMW KR이나 코리아 측에서 이제 사고 담당자분들, 네, 이제 사건 진위 여부를 조사하시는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또 이제 조사를 또 많이 하시고, 또 이제 어떤 것 때문에 화재가 났는지, 네, 그런 거를 조사를 많이 해주실 것 같은데, 일단은 화재가 안 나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어떤 차량이든지 화재가 안 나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BMW가 화재가 엄청나게 났을 때도 불구하고 국산차들도 여러 메이커 회사에서 불이 많이 났었어요. 근데 하지만 수입차 중에 BMW가 화재의 위험성이 크다라는 것 때문에 굉장히 많은 경각심을 일으켰죠. 네, 부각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 오죽하면은 어느 한 건물에서는 BMW 차량들은 주차도 못하게 할 정도로. 예. 근데 하지만 이 BMW F바디가 EGR 리콜을 받아라 그러면은 화재 안 난다 해서 차주분께서는 그거 하나 믿고 EGR 밸브를 교환을 받으셨는데 이러한 사태가 벌어진 거죠.
교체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네, 저 첫 차거든요. 어떻게 보면 제 첫 차고 저가 진짜로 캐피탈 할부금 다 까면서 그렇게 그랬던 차인데 이제 BMW 측에서는 아무런 뭐 저 뭐 괜찮냐, 뭐 다치진 않으셨냐 이런 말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차 쪽으로만 얘기해서 저가 좀 안 좋게 얘기했던 부분이고, 그리고 저 어리다고 생각을 해서 BMW 측에서 그냥 이렇게 묻을까 봐 그게 더 겁이 나요.
네네네. 네. 네.
BMW가 만약 이렇게 무책임한다면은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구독자분께서 이 차주분이 나이가 24살이래요. 24살인데 어린 나이에 어렵게 돈을 모아서 중고 BMW F10 5 시리즈를 구매를 하시게 됩니다. 내 생애 첫 차죠. 첫 차로 정말 타보고 싶었던 차, 꿈에 그렸던 차. 그래서 이 차를 애지중지하면서 굉장히 정비도 받으시면서 아끼면서 정말 잘 타고 다녔는데 이러한 일이 벌어진 겁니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차주분께서 이제 그 추후에 BMW 측에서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는 제가 또 따로 또 영상을 또 찍어서 올리겠지만 무조건적으로 BMW가 잘못했다라는 말씀을 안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건 아니지만 일단은 BMW 자체가 차량이 화재가 난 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겠죠. 예. 뭐 다른 문제 때문에 화재가 났다, 뭐 그러면 어쩔 수가 없는 거지만 이게 만약에 EGR 때문에 불이 화재가 난 거라 하면 분명히 이거는 보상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고요. 보상이 어떻게 될 건지는 추후에 제가 영상으로 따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주분은 일단은 굉장히 피해를 본 거에 대해서 아무래도 좀 아무쪼록 잘 처리가 돼서 보상을 잘 받으셨으면 좋겠고, 결과도 좋게 아주 좋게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에 뭐 문제는 없으시고요. 예, 일단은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구독자분이신데 힘내시고요. 예, 최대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까지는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들어가세요.